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투기과열지구와 전매제한, 투기과열지구 한 문제, 전매제한 한 문제, 두 문제가 가능한 영역입니다. 자, 166페이지. 투기과열지구는 여기 two, one이요, two예요. Two, 두 명, 국장, 시, 도지사 이렇게 했어요. 국장 또는 시도지사가 지정합니다. 두 명이니까 two니까 두 명이라고. 이거 많이 봤던 거네요. 투기과열지구 지정 직전도 소급하여 주택공급 있었던 두 달간 청약 경쟁률이 몇 대 몇? 5대1. 국민주택 규모면요 10대1, 2, 5, 10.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공급이 위축됐어요. 위축이면 증가해요? 감소해요? 감소. 전달보다 달은요 30일. 직전월부터 소급하여, 자, 주택 분양 실적이 전달보다 몇 프로 이상 감소죠? 30%. 증가요? 감소요? 감소요. 달 30. 연은요? 급격하게 감소입니다. 연은 급격, 달은 30. 주택 보급률이나 자가주택 비율이 전국 평균 이하. 전국 평균 이하. 예, 이럴 때 투기과열지구 지정합니다. 국토부 장관과 시도지사 지정하는데, 국장은 지정할 때 시도지사의 의견을 듣고 그 의견에 대한 검토 의견을 회신하면 되고, 시도지사는 국장과 협림, 협의 좀 해주세요. 협림 이렇게 했어요. 재검토 반기마다 재검토입니다. 해제 요청을 받은 국장이나 시도지사. 국장한테는 자, 시도지사 있죠? 그러면 시도지사나 시장군수구청장이 해제를 요청합니다. 여기는 시도지사나 시장군수구청장이, 여기는 시도지사 밑에 시장군수구청장이 요청합니다. 그럼 해제 요청 받으면 심사 40일 내 심의해서 해제 여부를 결정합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건설 공급되는 주택은 전매행위 제한기간입니다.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계약 체결이 아니고 수도권은 3년, 외는 1년, 수 3, 외는 1년, 수도권은 3년, 그 외 지역은 1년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볼까요? 167페이지 1번. 국토부 장관이 투기과열 지정하나 해제할 경우는 자, 누구의 의견 들어야 될까요? 시도지사 의견 듣고 검토 의견 회신하면 됩니다. 2번 별표죠. 시도지사가 투기과열 지정할 때는 국장한테 협림, 협림, 협의 좀 해주세요. 협림.
국토교통부 장관은 주거정책 심의위원회 소집하여 투기결정된 지역별 해당 지역의 주택가격 안정 변화 등을 고려해서, 자, 재검토. 여기 읽는 것도 입 아팠죠? 재검토, 반기, 재검토, 반기. 투기과열지구 지정기간은 없습니다. 뭐 3년이라도 연장할 수도 아니죠. 반기마다 재검토인데 무슨 기간이 있어요. 반기마다 뒤집어 버린대. 자, 투기과열지로 건설 공급되는 주택의 전매 제한기간은, 자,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입주자로 뭐라고요? 선정된 날로부터. 자, 수도권은 3년, 수도권 외에는 1년, 수삼, 그 외에 1년. 옛날에 이거에서 등기일까지였어요. 근데 개정돼가지고 수도권은 3년, 외에는 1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알아두십시오. 수삼이에요. 수도권은 3년, 그 외에 1년. 자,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계산하더라. 투기과열지구 지정 요건입니다. 직전도 소급하여 두 달간 월평균 청약 경쟁률이 두 달간 5대1, 국민주택 규모면요 10대1, 두 달간 5대1, 국민주택 규모면요 10대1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 분양 실적이 전달, 달은 30이죠. 30% 이상 감소. 연은 급격. 직전 연도보다는 급격하게 감소된 거죠. 주택 보급률이나 자가주택 비율이 전국 평균 이하 이렇게 됐습니다. 두 달간 5대1 국민주택 규모는 10대1. 자, 달 30 감소, 연 급격 감소. 주택 보급률, 자가주택 비율 전국 평균 이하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매 제한의 특례 예외 인정입니다. 자, 사업 주체의 동의받아 전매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자, 주택을 공급받은 자가 전매하는 경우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우선 매입할 수 있습니다. 그때 전매 사유. 세대원의 근무, 생업사정, 질병치료, 치아, 결혼해서 세대원 전원이 다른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으로 이전한 경우, 다만 수도권 안에서 서인경 끼리끼리 수도권 안에서 이전 제외, 그 다음에 여기 서울특별시 이전은 안 돼요. 전매가 안 돼요. 서울 없잖아요. 세대원 전원이 움직여도 서울로 이전은 안 돼요. 상속받은 주택으로 세대원 전원이 움직여야 돼요. 세대원 전원이 해외 이전입니다. 2년 이상 체류입니다.
이혼으로 인하여 입주자 선정된 지위나 주택을 배우자한테 이전, 재산분할이죠. 공익사업 시행으로 주거용 건축물을 제공한 자가 이주용 주택을 공급받으면 이렇게 전매가 가능합니다. 채무를 불이행하여 경공매, 경매나 공매가 실행될 때도 전매가 가능하고, 입주자 선정된 지위나 주택을 그 일부를 배우자한테 증여, 배우자한테 증여는요, 일부, 신용불량. 경제 어려움이 발생했죠. 여기 일부 증여. 전부 다 움직이는 것은 세대원 전원입니다. 증여만 일부입니다. 근데 1번부터 8번까지 전부 다 사업주체 동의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경공매도 동의 받아야 진행이 되는 겁니다. 경공매도. 전매 전에 특례 세대원 전원, 서울로 움직이면 안 되고 수도권 안에서 안 되고 배우자한테 증여만 일부 이렇게. 부기등기입니다. 사업체가 전매행위가 제한되는 분양가 상한제를 공급할 때 이건 전매가 제한됩니다. 제3자에게 소유권을 이전할 수 없습니다. 라고 뭐해라? 부기등기해야 됩니다. 전매 제한에 위반하여 주택에 입주자 선정된 지위가 전매가 이루어지면 사업주체가 대사온데요. 전매대금 주는 게 아니고 피인정하면 되니까 매입비용을 주고 대사옵니다. 입주금 플러스 이자. 매입비용을 지급할 때 취득한 걸로 봅니다. 여기 입주자의 제한 10년. 아까 주택공급서 교란 금지 행위할 때도 10년이었죠. 똑같이 10년. 그 다음에 매입비용입니다. 전매대금이 아니고. 부기등기하는 것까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7번. 동의받으면 전매제한이 적용받지 않는다. 전매할 수 있답니다. 투기과에서 건설공업 또는 주택에 입주로 선정된 지위에 있는 자의 세대원, 해외 이주, 전원이죠. 2년 이상 체류죠. 네. 세대원이 근무나 생업사정, 질병치료, 취학, 결혼 등에서 세대원 전원이 움직여야 되죠. 어디로요? 다른 광역시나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으로 이전합니다. 수도권 안에서 이전한 경우는 제외. 수도권 끼리끼리 제외. 그 다음에 어디로 가면 안 돼요? 서울특별시로 가면 안 돼요. 제외. 서울특별시. 없잖아요. 서울특별시. 상속에 의해서 취득대로 세대원 전원이 움직이면 전매가 가능합니다. 뭘 받아야 돼요? 동의. 공공택지 외의 택지에서 건설 공급 주택의 소유자가 국가에 대해서 지자체에 대해서 채무를 이행하지 못하여 경매나 공매가 시행됩니다. 그러면 전매할 수 있습니다. 단 사업주의 동의 꼭 받아야 되는 거 아시죠? 동의 받아 전매할 수 있습니다.
11번 입주로 선정된 지 주택. 자, 배우자한테 증여할 때는 전부 증여, 일부 증여, 일부 증여, 찔끔 증여 논점 하나 두시고, 전매 제한에 위반하여 주택에 입주로 선정된 지에 전매가 이루어지면 사업주체가 대사와요. 그때 대금을 지급하면 취득한 것으로 본다. 그래서 지급한 날에 전매대금 매입비용, 매입비용이죠. 자, 13번 여기 조정대상지역입니다. 조정대상지역은 국장이 정합니다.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그러니까 투기과열지구는 국장, 시도지사, 그러면 심의 거쳐요. 조정대상지역과 분상은 분양가 상한제 있죠? 얘들은 국장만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심의 거쳐요. 그러니까 투기과열지구는 2명이니까 국장, 시도지사고 지정할 때 심의 거쳐야 되고, 조정대상지역이나 분양가 상한제는 국장만 지정하고 이것도 지정할 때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심의 거쳐야 한다라는 거, 심의 거치는 거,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분양가 상한제, 뭐 이렇게 같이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주택법은 지금 우리 배우고 있는 요 7개 테마에서 5개 정도가 걸린다면 공부해야겠죠. 같이 문제 풀면서 짧은 시간 내에 공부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그렇게 해서 7문제에서 5개 맞춘다면 투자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택법에 투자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